자, 이번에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클래스라는 건 이런 식으로 썼죠. 클래스라고 쓰고 그 다음에 A, B, A, B, C라고 쓰고 여기다가 바로 땡땡을 누르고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있었죠. definition 이런 게 있으면 무조건 self라고 입력을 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ABC라는 클래스가 만들어질 때 init 함수에서 이 self로 자, 어떤 걸 집어넣는 거예요. 함수를 클래스 객체 자신을 집어넣는 거라고 전에 강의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뭐 self.a, self.b는 b라고 쓰면 여기 self는 항상 써준다고 생각하세요. 이해가 안 되시면 항상 써준다고 생각하시고 self 뒤에다가 a랑 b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definition print 함수가 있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는 self만 써줘도 됩니다. 위에 있는 것까지 다 self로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print 안녕하세요. 자, 뭐가 모모에게 인사를 합니다 라고 쳐주고 점 format, 자, format 해주고 여기에다가 A, B인데, 자, 당연히 이 A와 B는 self.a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self.a, self.b 이렇게 써줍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거를 우리가 저장을 해주고 저번 시간까지 착실하게 수업을 하셨던 분들은 이 모든 것들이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돌려주면 어떻게 되냐면 A는 ABC, ABC라고 하고 파라미터를 두 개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현우, 그 다음에 지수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면, 지수라고 집어넣으면 A라는 객체가 생길 겁니다. 객체가 생기는데 이 A라는 객체에서 우리가 프린트를 하면은, 프린트를 하려면 요 위에 함수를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프린트 함수를. 그래서 a.print라고 쳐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결과를 살펴봅시다. 현우가 지수에게 인사를 합니다. 자, 현우랑 지수가 파라미터로 들어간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현우랑 지수가 자연스럽게 파라미터로 들어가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위에 거는 지워줄게요. 셀 삭제. 자, 밑에 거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자, 이번 시간에 한번 해볼 거는 str 함수인데, str 함수가 뭐냐면 자동 출력 함수예요. 저 위에 프린트 함수가 있는데 이 프린트 함수를 쓰지 말고 Definition을 쓴 다음에 만약에 dunder bar dunder bar str 이런 함수를 만들었다고 합시다. 이렇게 됐을 때 str이 여기 앞에 있죠. Str이 앞에 있는데 여기다가 self라고 입력을 해요. 여기다 self라고 입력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 str 함수의 특징인데 바로 return을 써줍니다. return이라고 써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칠 거를 요거를 그대로 쳐주면 됩니다. 요거를 그대로 쳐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프린트 이렇게 했잖아요. A 객체에서 프린트 함수를 불러와라. A 객체 안에 있는 프린트 함수를 불러와라. 이런 식으로 썼는데 이렇게 쓰지 말고 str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 A 객체는 이미 만들었으니까 ABC에다가 ABC 클래스에다가 현우랑 지수를 집어넣었잖아요. 그래서 A가 만들어진 거니까 이거를 프린트 그냥 A를 쳐볼게요. 이렇게 쓰면 원래는 오류가 나지만 오류가 나는데 이걸 먼저 실행을 해줘야죠. 이걸 먼저 실행을 하고 이거를 실행을 하면 이렇게 바로 출력이 됩니다. 지금 뭐 프린트를 쓴 건 아니잖아요. print A라고 했는데 A 클래스를 프린트해라 라고 하면은 원래 이거를 안 써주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걸 안 써주면은 안 써주고 이 밑에 거를 바로 실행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떠요. 그냥 이 객체의 한 덩어리, 메모리 주소와 이 객체가 뜨는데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지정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면 우리가 프린트를 돌려줬을 때 잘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수업 여기까지 할 건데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Str, dunder str, dunder str 구문, dunder str은 자, 요거죠. 그럼 편리하게 definition을 써주고 편리성을 위해 사용한다. 자, dunder str은 편리성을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return하고 이렇게 바로 써주는 거예요. return 뒤에 반환값을 적어준다. 출력 프린트를 일일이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거 무조건 첫 번째 이거 확인해 주세요. Dunder str은 편리성을 위해 사용합니다. return 뒤에 반환값을 무조건 적어줘야 되고요. 프린트를 일일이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쓴다. 이런 형식이 이런 식이다. 이걸 한번 확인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이거를 뭐 다 지우고 다 지워버리고 쫙 다 지워버리고 return 뭐 1, 2, 3, 4, 5 하고 이거 그냥 문자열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문자열 처리를 해주고 이걸 돌려주고 그 다음에 바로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1, 2, 3, 4, 5가 뜨는 게 보이죠. A 함수를 A 클래스를 출력하라고 하면 바로 이렇게 뜨는 것이 보입니다. 네, 이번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